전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크게 유행하는 현상입니다. 영과 일의 조합으로 컴퓨터가 판독하고 실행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. 전체 생계비 중 식료품비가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. 세계에서 제일 넓은 호수입니다. 사자성어입니다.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상황을 가리킵니다. 인간의 지능이 가지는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을 말합니다.
아주 사소한 조건의 차이로도 전혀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상대편을 중상모략하거나 그 내부를 교란하기 위한 정치가들의 흑색 선전을 말합니다. 사자성어입니다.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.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 제곱은 다른 두 변의 길이 제곱의 합과 같다는 것을 이 사람의 정리라고 합니다. 이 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이 저지른 유대인 대학살을 말합니다. 국민, 인종, 민족, 종교 따위의 차이로 집단을 박해하고 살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몇 개나 맞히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